일단 실제 상담 사례인데요. 결혼 십 년 차십니다. 이분은 남편이 수입이 꽤 있었는데 막상 이혼 소송을 할 때 되니까 그쪽에서 재산 목록을 제출을 하거든요. 그런데 남편 명의 재산이 거의 없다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일단은 남편이 일부러 그렇게 한 것 같아요.
음.
남편 명의의 재산을 안 만드는 거죠. 그러면 남편 명의의 재산이 전혀 없으면 재산 분할이 안 되는지 전혀 그렇지는 않습니다. 배우자가 재산을 고의로 숨기는 경우가 있는데 불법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. 그냥 자기 마음인 거죠. 자기 마음인데 다 찾아낸다라고 한다면은 그게 재산 분할 대상이 돼요. 그래서 명의 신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내 재산인데 이제 돈 주고 집을 샀는데 그 집 명의를 내 동생으로 해놨다. 이런 경우라면은 명의 신탁이기 때문에 어, 민법상 이제 실질적 소유자로서 남편이 된다 이렇게 보거든요. 물론 이제 남편 집은 아닌데 그 부분을 재산 분할에 포함을 시켜가지고 주장을 해야 돼요. 봤을 때 우리가 번 돈으로 이제 명의만 남, 남동생, 남편의 동생으로 옮겨놓은 건데 이게 어떻게 남편 재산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까? 라고 계속 주장을 해야 되는 거고요. 실질적으로 기여가 됐었던 공동재산인 경우에 한해 가지고 재산 분할이 되는 거니까 실소유가 남편 거다라고 입증이 된다면 당연히 분할이 가능한 거죠.